네, 안녕하세요. 로일리머입니다. 오늘은 열아홉 번째 스피또 당첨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되게 오랜만에 확인하는 것 같네요. 한 오 일 정도 못했었는데 오랜만에 한 결과가 어떻게 될지 한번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장은 꽝입니다. 두 번째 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두 번째 장도 꽝이고요. 세 번째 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. 다행히 한 장 당첨됐고요. 네, 육 등 당첨되었습니다. 이게 이제 너무 잘 안 깨져서 일단 네 번째 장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네, 부채 당첨되었고요. 오, 네, 정말 오랜만에 멀티 당첨이 되었습니다. 네, 아랫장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일 등이 날라갔네요. 이 등도 날라갔고, 어, 네, 다행히 오 등 당첨되었습니다. 아, 여기는 오 등이 바로 나와버렸네요. 네, 육 등 당첨되었습니다. 네, 다섯 번째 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섯 번째 장은 꽝이고요. 여섯 번째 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네, 여섯 번째 장도 꽝이고요. 일곱 번째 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곱 번째 장도 꽝이고요. 벌써 다섯 장이 꽝이네요. 네. 여덟 번째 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, 다행히 복주머니 당첨되었고요. 어, 네, 이러면은 또 오 등일 것 같네요. 네, 오 등 당첨되었습니다. 네, 아홉 번째 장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네, 당첨되었고요. 아, 네, 오 등이 나와버렸네요. 육 등 당첨되었습니다. 네, 그러면 마지막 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네, 다행히 당첨은 되었고요. 아, 네, 이렇게 사 등의 꿈은 날라갔고요. 네, 오 등도 이미 나와버렸네요. 네, 육 등 당첨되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은 멀티 당첨 포함, 음, 다섯 장이 당첨이 되었고요. 육 등 네 개, 오 등 두 개 이렇게 해서 네, 만 육천 원이 네, 당첨된 것 같은데요. 오늘도 오십 퍼센트는 못 넘겼고 이제 삼백팔십 장을 했지만 아직 사 등이 안 나오는 상황이네요. 오늘은 여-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에게 행운이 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